안녕하세요. 이번 알리 할인 행사 때 두 가지 핫딜을 준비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첫 번째 핫딜이 바로 Baseus 단독 핫딜 편입니다. 바로 직전에 preview를 진행했던 알뜰구매창고 전용 핫딜이 두 번째 핫딜이고요. 유월 십육일 오후 여섯 시에 계획대로 진행됩니다. Baseus 영상이 일 편, 메인 할인 이벤트가 이 편이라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 이번에 Baseus에서 전용 할인 코드를 뿌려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여덟 가지 Baseus 제품만으로 엄선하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각 제품의 특징과 기술 스펙, 어떤 분들께 적합한지, 그리고 할인 코드와 할인 가격까지 한 번에 알려드릴게요. 여덟 개의 제품이지만 꼭 필요한 정보만 간략하게 간추렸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최신 무선 충전 트렌드인 Qi two 규격을 지원하는 만 밀리암페어시 보조 배터리입니다. Baseus의 Qi two 무선 보조 배터리는 스마트폰에 척 달라붙어 선 없이도 안정적으로 충전해주는 똑똑한 배터리예요. 용량 만 밀리암페어시로 하루 종일 든든한 전원 공급이 가능하면서도 슬림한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Qi two는 최신 무선 충전 규격으로 자석으로 정확히 부착되어 충전 코일을 딱 맞춰줍니다. 이 제품은 자력도 매우 강력해서 흔들리는 환경에서도 폰에 단단히 붙어있고 최대 십오 와트 고속 무선 충전을 지원해 이동 중에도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유선 출력도 최대 이십칠 와트까지 지원해서 급할 때는 케이블로 노트북이나 태블릿도 충전 가능해요. 두께 약 십오 밀리미터의 초슬림 디자인이라 주머니나 가방에 쏙 들어가고 비행기 반입도 가능한 용량이라 출장이나 여행 시에도 안심하고 휴대할 수 있습니다. 할인 코드 적용하면 최종 이십 달러, 약 이만 원대에 구매 가능합니다. 무선 충전 지원 폰을 쓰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하는데요. 아이폰 십사, 십오 시리즈는 물론 최신 갤럭시나 무선 충전되는 폰이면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Baseus의 EP10 Pro Active Noise Cancelling 무선 이어폰입니다. 가격은 이만 원대지만 성능과 기능은 프리미엄급 못지않은 가성비 끝판왕 이어폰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음악 감상은 물론 통화, 게임까지 다방면에 뛰어난 만능 티더블유에스 earbud입니다. 하이브리드 Active Noise Cancelling 기능으로 주변 소음을 최대 마이너스 오십 데시벨까지 제거해주어 지하철이나 카페에서도 몰입해서 음악을 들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적응형 에이엔씨라서 주변 환경 소음을 실시간 분석해 자동으로 최적 모드로 조절해주죠. 필요할 땐 주변 소리를 들려주는 환경음 모드도 지원해 길을 걷거나 안내 방송을 들어야 할 때 편리합니다. 십 밀리미터 대형 드라이버 탑재로 풍부한 저음과 선명한 고음을 구현하며 LDAC 코덱 및 Hi-Res 인증으로 무선 이어폰임에도 고해상도 음질을 제공합니다.
통화 품질도 뛰어난데요. 여섯 개의 마이크와 에이아이 이엔씨 알고리즘으로 통화 시 주변 잡음을 효과적으로 억제해 상대방에게 목소리가 또렷하게 전달됩니다. 게임이나 동영상 볼 때 지연을 최소화하는 오십팔 밀리세컨드 저지연 모드도 있어서 모바일 게임 하시는 분들도 만족하실 거예요. 이어버드 단독으로 최대 열두 시간 연속 재생, 충전 케이스와 함께하면 최대 오십오 시간까지 사용 가능한 대용량 배터리를 자랑합니다. 출퇴근은 물론 장거리 여행에도 배터리 걱정이 없죠. 또한 멀티포인트 연결 가능하고 전용 앱으로 이퀄라이저, 제스처 설정 등 세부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합니다. 아이피 오십오 등급 방진 방수로 땀이나 빗물에도 견디니 운동용으로도 안성맞춤입니다. 무게도 가벼워 장시간 착용해도 편하고 귀에 꼭 맞는 다양한 사이즈 ear tip이 제공되어 착용감도 우수해요. 할인 코드를 사용하면 십팔 달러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 입문자부터 가성비 좋은 세컨드 이어폰이 필요한 분들까지 모두 만족시킬 만한 제품입니다. 맥북이나 울트라북처럼 포트가 부족한 노트북 사용자라면 Baseus의 멀티 허브가 필수품입니다. 이 만능 허브 하나로 노트북을 데스크톱처럼 활용할 수 있는데요. 에이치디엠아이, 브이지에이, 유에스비, 이더넷 등 총 열한 가지 포트를 한 번에 확장해줘서 업무 환경을 크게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두 개의 에이치디엠아이와 한 개의 브이지에이 포트로 최대 삼 대의 모니터에 사 케이 화면 출력이 가능하며 세 개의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로 대용량 파일도 빠르게 전송할 수 있습니다. 에스디 및 티에프 슬롯으로 카메라 메모리도 바로 읽을 수 있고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잭과 기가비트 이더넷 포트까지 갖춰 어떤 주변 기기든 연결할 수 있죠. 특히 유에스비-C 피디 포트로 최대 백 와트 고속 충전까지 지원해 노트북에 전원을 공급하면서도 동시에 모든 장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휴대하기 좋은 컴팩트한 사이즈라 출장이나 카페 작업에도 안성맞춤입니다. 정가는 꽤 나가는 편이지만 할인 코드를 적용하면 삼십구 달러 할인된 칠십일 달러에 구매 가능합니다. 한화로 약 십만 원 이하라서 동급 스펙 허브치곤 가격 메리트가 큽니다. 노트북 포트 부족으로 불편함을 겪었던 분들, 특히 맥북 사용자나 다중 모니터로 생산성을 높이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드려요. Baseus의 모니터 엘이디 조명 램프입니다. 밤 늦게까지 모니터 작업이나 공부를 하시는 분들, 혹시 주변 조명이 부족해서 눈이 피로하지 않으신가요? 이 모니터 거치형 램프만 있으면 책상 위를 환하게 밝혀주면서도 화면에 눈부심 없이 편안한 조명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모니터 상단에 클립 형태로 간편히 거치하여 책상 공간을 거의 차지하지 않고 설치할 수 있습니다. 비대칭 광원 디자인으로 화면에는 빛 반사가 없어 눈부심을 없앴고 키보드와 작업 공간만 고르게 조명해 눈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터치 버튼으로 조작이 간편하며 삼 단계 색온도와 밝기 조절 기능으로 상황에 맞게 조명을 세밀하게 설정할 수 있어요. 전원은 USB 방식이라 모니터나 노트북 USB 포트에 꽂기만 하면 되고 메모리 기능으로 마지막 설정을 기억해줘서 매번 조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십일 달러 할인되어 최종 십구 달러 이십구 센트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하나로 이만 원대라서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노트북까지 거뜬히 충전하는 고출력 보조 배터리입니다. Baseus 백사십오 와트 이만 팔백 밀리암페어시 보조 배터리는 일반 보조 배터리로는 충전하기 힘든 고사양 노트북이나 태블릿도 문제없이 충전해주는 휴대용 충전 스테이션이에요. 대용량 이만 팔백 밀리암페어시라 배터리 용량 걱정 없이 여러 기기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최대 백 와트의 피디, 급속 충전 출력을 단일 포트로 지원해 맥북 프로 같은 고성능 노트북도 빠르게 충전합니다. 동시에 여러 기기를 연결하면 총합 백사십오 와트까지 출력 분배가 가능한데 USB-C 포트 두 개와 유에스비-A 포트 두 개가 있어 최대 네 대 기기 동시 충전도 거뜬합니다. 예를 들어 노트북과 스마트폰을 함께 꽂으면 노트북에 백 와트, 폰에 사십오 와트 이런 식으로 똑똑하게 출력 조절을 해줘요. 이만 팔백 밀리암페어시 용량은 비행기 기내 반입 제한 백 와트시 내라 출장 여행에도 들고 탈 수 있고 잔량과 출력 상태를 표시해주는 엘이디 디스플레이가 내장되어 있어 한눈에 배터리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할인 코드를 적용하면 이십오 달러 할인된 오십사 달러 약 칠만 원대에 구매 가능합니다. 운전자분들을 위한 Qi two 차량용 무선 충전기입니다. 운전 중에 케이블을 꽂았다 뺐다 하는 게 번거롭다면 폰을 척 붙이기만 하면 자동으로 고속 무선 충전되는 편리함을 누려보세요. 자석 방식이라 거치와 충전을 한 번에 해결해주고 Qi two 표준으로 정식 십오 와트 출력 인증까지 받은 최신 제품입니다. 강력한 엔 오십이 자석이 내장되어 있어 아이폰 십사, 십오 같은 맥세이프 지원 기기를 최대 십팔 뉴턴의 자력으로 꽉 붙잡아줍니다. 그래서 과속 방지턱을 넘거나 흔들려도 폰이 떨어지지 않고 안정적으로 고정되죠. 또한 내장된 미니 냉각팬과 알루미늄 방열판으로 무선 충전 시 발생하는 열을 효과적으로 식혀주어 여름철 차 안에서도 안정적으로 고속 충전을 지속합니다. 거치 방식은 송풍구 클립형으로 업그레이드된 후크를 사용해 단단히 고정되며 거치대 자체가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해 가로, 세로 방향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요. 디자인도 세련된 유리 패널과 메탈 테두리로 차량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 할인 코드를 입력하시면 오 달러 할인되어 삼십이 달러, 구운전하면서 내비게이션용으로 폰을 거치하고 동시에 고속 충전까지 하고 싶은 분들께 딱 맞는 제품입니다. 차량용 블랙박스 대시캠 Baseus의 쓰리 케이 대시캠입니다. 운전자에게 블랙박스는 필수 안전장치인데요. 이 제품은 쓰리 케이 초고화질로 주 야간 뛰어난 영상 기록을 제공하면서 스마트 기능도 두루 갖춘 만능 블랙박스입니다. 혹시 기존 에프에이치디 블랙박스 화질이 아쉬웠다면 업그레이드할 절호의 기회입니다. 쓰리 케이 울트라 에이치디 해상도로 일반 천팔십 피보다 훨씬 더 선명하게 번호판까지 포착합니다. 넓은 백사십 도 광각 렌즈를 탑재해 차선 세 개 이상을 한 번에 녹화할 정도로 시야를 넓게 담습니다. 소니 스타비스 센서와 더블유디알 기술로 야간이나 역광 환경에서도 밝기 균형을 잡아 뚜렷한 영상을 얻을 수 있어요. 또한 에이아이 음성 제어 기능이 있어 간단한 음성 명령으로 사진 캡처나 녹화 잠금 등 조작을 할 수 있어 운전 중 손을 뗄 필요 없이 안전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내장 지피에스 모듈로 주행 경로와 속도 정보까지 영상에 기록되며 주차 중 발생하는 충격도 자동 녹화해서 안전을 지켜줍니다. 할인을 받을 수 있으며 최종 가격은 약 칠십팔 달러 정도로 십만 원대 초반에 구매 가능합니다. Baseus 백사십 와트 데스크탑 급속 충전기입니다. 고출력 multiport 충전기 하나쯤 있으면 책상 위가 깔끔해지고 노트북부터 스마트폰까지 모든 기기를 한 번에 충전할 수 있죠. 이 백사십 와트 충전기는 최신 GaN 기술을 적용해 작은 크기지만 출력은 어마어마한 제품이에요. 포트 구성은 USB-C 포트 두 개와 유에스비-A 포트 한 개, 총 세 포트로 되어 있습니다. 피디 삼 점 일 규격을 지원하여 단일 유에스비-C 포트로 최대 백사십 와트 출력을 낼 수 있는데 이는 맥북 프로 십육 인치 정품 어댑터 수준의 출력입니다. 하나의 노트북을 충전할 땐 백사십 와트 full power를 내주고 여러 기기를 동시에 연결하면 스마트하게 백사십 와트를 분배하여 고속 충전을 진행합니다. 십 달러 할인되어 팔십구 달러, 한화 약 십이만 원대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맥북 등 고가 노트북을 사용하시는 분들 혹은 휴대폰, 태블릿, 노트북을 동시에 충전할 멀티 충전 솔루션이 필요했던 분들께 이 충전기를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유월 Baseus 전용 여덟 가지 핫딜 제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소개해드린 모든 제품들은 유월 말까지 한정 할인이 적용되며 일부 쿠폰은 선착순 수량 제한이 있을 수도 있으니 관심 있는 상품은 늦지 않게 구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각 제품의 구매 링크와 할인 코드 정보는 영상 설명란에 정리되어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확인해 주시고요. 할인 코드들은 기간 내에만 유효하다는 것 기억해 주세요. 올여름 스마트한 쇼핑으로 알뜰하게 득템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인 만큼 원하는 제품이 있다면 놓치지 말고 할인 기간 내에 장바구니에 담아보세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알뜰 구매 창고는 언제나 최고의 딜 소식으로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쇼핑 되세요.